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여름이 되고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계절입니다. 다치지 말아야 되겠지만 이런저런 활동들을 하다 보면 작은 상처들은 어쩔 수 없기도 합니다. 조금 찢어진 경우에 일일이 병원에 가기는 좀 그렇고 그냥 약만 바르거나 상처 밴드만 붙이기는 좀 부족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몸에 작은 상처가 생겼을 때 순간접착제로 상처를 봉합하는 요령과 주의사항, 장점 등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간접착제로 상처 봉합하는 법부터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처가 나면 당황하지 말고 깨끗한 생수나 수돗물로 오염물질을 씻고 깨끗한 거즈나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합니다. 상처가 집에서 쓰는 깨끗한 칼에 베었다면 굳이 씻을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상처를 오므리고 거즈나 깨끗한 수건을 대고 압박붕대로 감거나 꽉 눌러서 지혈을 일단 시행합니다. 세 번째로 피가 멎으면 상처에 찢어진 부분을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칼로 벤 상처는 상처가 깨끗하게 베어져서 모양이 대부분 쉽게 딱 맞습니다. 상처에서 좀 바깥쪽을 눌러서 압박해서 지혈은 하고 상처면은 노출시킨 후에 접착제를 바르고 말립니다. 흐르지 않도록 얇게 발라서 빨리 말리는 것이 요령인데요. 상처 겉에 도포하는 형식이고 안쪽으로 주입하면 안 됩니다. 만약 순간접착제가 흐른다면 물티슈나 젖은 수건을 사용해야 됩니다. 마른 수건이나 휴지로 닦으면 고열과 가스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상처가 길다면 전체적으로 누른 상태에서 조금씩 떼면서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으로 진행해야 됩니다. 접착제를 다 사용해서 말린 다음에 손을 떼어보고 피가 난다면 피를 닦아내고 다시 압박하고 다시 접착제를 바르고 말리는 이 과정을 반복해서 피가 안 날 때까지 하면 됩니다. 순간접착제 사용할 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이나 울 장갑을 끼고 있을 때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장갑을 벗고 시술해야 됩니다. 순간접착제는 마른 섬유나 휴지와 만나면 고열과 가스가 발생합니다. 고열과 가스가 발생하면 순식간에 굳어버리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상처면이 끌어당겨지지 않을 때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즉, 상처가 났는데 이게 벌어져서 오므려지지가 않는다 그러면 이때는 접착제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개나 동물에 물렸을 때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감염을 조장할 확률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개나 동물에 물렸을 때는 세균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물에 물린 상처는 바로 봉합하지 않고 열어놓는 것이 낫습니다. 화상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눈에 안 들어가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입 안쪽이나 성기에는 접착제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피부 안쪽에 접착제를 주입하면 안 됩니다. 겉에만 발라야 됩니다. 멀쩡한 피부끼리 또는 이렇게 손가락끼리 안 붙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장난을 많이 하다가 이렇게 팔하고 손하고 막 붙은 경우, 손가락끼리 붙은 경우 굉장히 많았는데요. 떼는 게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만약에 아기들이 붙는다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서 아기 손이 닿지 않는 쪽에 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변 옷이나 물건과 접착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렸는데요. 순간접착제가 뭐가 좋길래 이렇게 자꾸 피부 봉합에 사용을 하느냐 라는 의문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순간접착제의 적절한 사용처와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간접착제는 가급적 작은 상처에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료 서비스가 없는 오지가 아니라면 1cm 이하의 작은 상처에 권장합니다. 순간접착제로 상처를 봉합하면 비용이 매우 쌉니다. 속칭 병원비가 붙습니다. 순간접착제를 잘 사용해서 잘 붙이면 바늘구멍도 없고 흉터가 적게 됩니다. 순간접착제로 상처를 봉합하면 방수가 돼서 균이 안 들어갑니다. 물을 쓰거나 더러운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경우에 효과가 좋습니다. 순간접착제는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위급 시에는 일반인들도 상처 봉합에 써볼 수가 있습니다. 순간접착제는 대개 5일에서 7일 정도는 버텨줍니다. 중간에 접착제가 떨어지거나 갈라지면 그 위에 덧바르면 됩니다. 순간접착제로 봉합하면 봉합할 때 아프지 않습니다. 대략 순간접착제의 강도는 나일론 5-0 정도의 강도입니다. 5-0이면 굉장히 얇은 실이긴 합니다. 순간접착제로 봉합할 때는 피가 많이 날 때 일단 눌러서 지혈을 한 후에 써야 됩니다. 피가 막 날 때 이렇게 발라봐야 잘 봉합되지가 않습니다. 순간접착제는 칼이나 날카로운 물건에 의해서 베인 상처일 경우에 효과가 좋습니다.
경계가 지저분한 상처에는 순간접착제를 사용하면 좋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위급한 경우에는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손톱이 깨졌을 때 순간접착제를 바르면 고통도 없어지고 자라나면 잘라내면 됩니다. 순간접착제는 각질이 갈라지는 곳에 바르면 좋습니다. 특히 손끝이나 발바닥 같은데 붓으로 된 순간접착제를 발라주면 통증이 없어지고 물에 닿아도 쓰라리지 않습니다. 순간접착제가 잘못 붙으면 식용 기름을 바르고 기다리거나 아세톤으로 지우면 잘 떨어집니다. 이제 해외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해외여행을 갔을 때처럼 병원이 멀 때, 오지에 갔을 때, 야외 활동이나 취미 활동을 조금 다쳤다고 해서 포기하기 어려울 때 순간접착제 사용법을 잘 익히셔서 작은 상처를 해결하시고 즐거운 여행과 취미활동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털보의사 김진균이었습니다.